배드민턴에서 랠리가 시작되면은 준비 동작이 없어야 돼요.
치고 들어오고 치고 들어오고 아니에요?
아, 그렇지 않죠. 배드민턴에서 준비 동작은 치고 나서 뭐 클리어, 준비, 또 다시 타이밍 잡고 또 클리어, 또 준비, 또 타이밍 잡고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거는 연결성이 떨어지고 몸이 굳어지는 겁니다. 배드민턴에서 준비 동작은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냐면 치고 나서 준비하는 동작은 다음 동작에 대한 연결 동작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준비 동작이 있으면 안 된다. 뭐라고요?
준비 동작이 있으면 안 되고 연결 동작.
자, 뭐 언더스윙 했는데 뭐 시간이 남는다. 다리를 풀고 있어야 돼요.
아, 풀고 있어요?
아직 상대방이 안 쳐. 다리를 풀고 있어야 돼. 그래서 상대방이 칠 때 또 타이밍 잡고 나가고, 그죠? 타이밍 잡고 나가고. 이게 다 뭐예요? 상대방이 칠 때, 어, 다음 동작에 대한 얘 친다! 어, 연결 동작으로 써야 되는 거지.
아, 이거 제가 봤어요. 이거 단식에서 선수들이 저는 왜 이렇게 성의 없이 치나 했더니 단식 선수들이 갑자기 이게 떵 치더니 이런 식으로 걸어오더니 갑자기 이러고 가더라고요. 아, 이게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남는 시간이었구나.
아무래도 단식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랠리가 좀 더 루즈하죠, 복식보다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치고 나서 준비 동작이 너무 빨라요. 그럼 몸이 또 경직되고 굳어져 있는 거예요. 안 된다.
교과서적인 좀 제가 좀 했군요.
준비 동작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준비 동작은 랠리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에서 준비 동작하고 준비 동작하고 이게 아니라 다음 동작에 대한 연결 동작으로 같이 합쳐서 써야 되는 거죠.
끊지 말고 합쳐서 물 흐르듯이.
그렇죠. 전위에서도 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뭐, 뭐 헤어핀을 하고 준비! 다시 타이밍 잡고 또 가고 뭐 이러면 안 되겠죠. 상대방이 치는 거에 맞춰서 어, 다시 한 번만 잡고 어, 뭐 이런 식으로. 그러려면 이제 시간이 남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상대방이 아직 치기까지 시간이 남는다 그러면은 쉽게 할 수 있는 건 러닝 스텝으로 편하게 푸는 거예요. 이렇게 러닝 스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다리가 절대 이동할 때 좌우로 벌어지면 안 돼요. 정말 내가 긴박하게 막 수비해야 되는 상황 아닌 이상 어, 여유가 있잖아요. 다리가 절대로 좌우로 벌어지지 않게 앞뒤로만 벌어지게 이렇게 해서 여기 다리 간극이 있지 않게 그렇게 해서 리듬을 맞춰서 타이밍 잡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서브 넣고 전위에서도 마찬가지. 서브 넣고 상대방이 이제 친다 그러면 탕 타이밍을 잡고 시작한단 말이에요. 서브 넣고 어 이제 저도 치네? 탕 타이밍을 잡았는데 볼이 내 파트너한테 갔네? 그리고 또 다시 풀어야 돼. 그 다음 또 치고 또 저기서 또 치네? 그럼 또 타이밍 잡고, 아직 또 내 볼이 아니야. 또 풀고 또 잡고 또 잡고 어, 내 볼이야 나가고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죠.
이게 멋있는 자세인 줄 알았더니 이게 딱 앞에서 딱 이러고 있잖아요. 이게 거의 킹크랩처럼 이러고 딱 다 있는 건데 이게 아니고 다시 딱 올라가면 저기 놀고 있다가 우리 편 스매시 치면 탕! 아, 이런 느낌.
랠리가 굉장히 타이트하고 바로바로 지금 타임을 잡고 타임을 잡고 뭐 이런 상황이면 몰라도 여유있게 팡 올라가서 풀렸다. 또 다시 또 풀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해됐죠? 상대방이 안 칩니다. 자, 언더. 그렇지. 언더. 자, 시간 남는다. 그렇지. 둘. 그렇지. 오케이. 그 시간을 조금 더 본인만의 리듬으로 유연하게 바꿔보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할 거야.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할 거고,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본인만의 리듬을 자꾸 만들어야 돼.
그렇죠. 다리 좌우로 벌어지지 않게, 좌우로, 좌우로, 좌우로 자꾸 벌어지지 않게.
거의 일자로요?
그렇죠.
근데 이게 평소에도 일자로 못 걷는데. <laughs> 평소에도
그러니까 너무 벌어지지 않게, 어, 너무 벌어지지 않게. 그렇죠. 오케이. 칠 때 맞춰서. 자, 그렇죠. 오케이. 내 자리까지 들어갔으면 편하게 풀고 타이밍 잡고. 자, 바로 간다. 바로 타이밍 잡고, 바로 잡고, 최대한 뒤로 빠지면서 바로, 아니, 한 번에 잡아야죠. 한 번에, 한 번에 빠지면서 잡아야지. 한 번에, 한 번에. 어, 최대한 내, 내 자리까지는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어, 누구 시간이야? 누구 시간? 누구 시간이야?
제 시간이야. 아, 내가 갖고 놀면 돼. 이 시간 내 거야. 이 시간 내가 주인공이야.
이렇게 하면서 이제 나만의 리듬이 정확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까처럼 치고 빨리 준비하고, 치고 빨리 준비하고, 이렇게 하면 다음 동작일 때 연결 동작이 유연하게 연결성 있게 만들어진다, 안 만들어진다?
안 만들어진다.
그렇죠. 자, 랠리가 빠르다. 둘, 맞춰서 둘, 맞춰서 둘, 맞춰서 Good. 음, 뭐 이 정도까지 시간이 남을 일은 없겠죠. 이미, 이미 다 그러면 볼이 바닥으로 떨어졌겠죠. 제가 이렇게까지 시간을 많이 늦춰본 이유는 정확하게 다리가 이해를 하라고 시간을 많이 늦췄다가 또 좀 덜 늦췄다가 또 좀 빨리 해봤다가 이렇게 좀 다양한 리듬으로 사실 이런 부분으로 좀 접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본인 리듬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어쨌든 오늘 적응 되게 빨리 하셨어요. 생각보다 너무 빠른데요?
아, 그래요?
한 번에 이렇게 빨리빨리 어, 요 리듬을 좀 캐치해내기가 좀 쉽진 않은데 어, 리듬감 되게 좋아요. 어, 스텝 정말 많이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레벨에서는 스텝을 저기 나가는 거, 저기 나가는 거, 자 여기로 한번 나가봐, 이렇게 해서 스텝을 우리는 배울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하나 나가보라고 하면 다 나갈 줄 알아요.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냐면 응용력이에요.
응용, 연결, 노련하게 연결.
그렇게 했을 때 내가 원래 다리에서 표현하고 있던 스텝에 대한 효율성이 되게 좋아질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 그래서 이제 스텝 어, 리듬 정확하게 좀 잡는 연습 해봤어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스텝을 하나하나 배워야 되는 단계다라고 하면은 스텝을 가르쳐야 돼요. 야, 여기 사이드 스텝, 야, 여기 런닝 스텝 하나, 둘, 셋. 그렇게 해야 되지만 우리한테는 전혀 그게 필요하지 않아요. 내가 지금까지 게임하고 다리가 아, 알아서 반응하고 나갔던 것들을 조금 더 이런 윤활제 역할을 좀 해줄 수 있게 이 부분만 잘 체크해도, 어? 내가 지금 무슨 스텝으로 나갔지? 어? 내가 지금 몇 발로 간 거야? 이걸 아예, 아예 몰라야 돼요. 이 부분만 좀 잘 해주면 우리 스텝 굉장히 좋아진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난타 칠 때도? 난타 칠 때도 치고 나서 열심히 준비하고 해야 돼요? 아니면은 성의 없게 쳐야 돼요?
열심히 치고 나서 약간 마이클 잭슨처럼 문워크를 가다가 상대방 칠 것 같으면 찍고,
조금 성의 없게 해야죠.
상대방 기분 안 나쁠 정도로만 성의 없게 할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교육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